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풀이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에 영향을 주는 생성이다, 읽기다, 갱신이다, 삭제다 이런 연산으로 프로세스와 테이블 간에 매트릭스를 만들어서 우리 트랜잭션을 분석하는 게 뭐냐, 그렇게 이제 물어봅니다. 얘는 이제 아예 문제상에 정답이 나온 거예요. 우리 생성은 우리가 create라고 하죠. 그래서 create의 C, 그 다음에 우리 읽기, 읽기가 read 해서 read의 첫 번째 글자 R, 그 다음에 갱신 그러면 이제 업데이트 하는 거죠. 그래서 업데이트의 U, 그 다음에 삭제 그러면 이제 delete, delete의 D요. 그래서 요 앞글자만 모아서 이런 분석 기법을 보고 우리가 CRUD 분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답이 3번에 있습니다. 그래서 CRUD 분석이라는 거는 데이터베이스에 이제 테이블에다가 이제 변화를 주는 트랜잭션에 CRUD 연산에 대해서 이제 CRUD 매트릭스를 작성해서 그걸 이제 분석하는 거, 그걸 보고 얘기해요. 그래서 요 CRUD 요 특징들 잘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